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탁안철 선생입니다. 자, 이제 연상영단어, 특히 토익 연상영단어 최종회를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바로 시작하죠. Turmoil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폭도들이, 사람들이 turmoil 건데 엄청난 혼란이 예상된다. Turmoil 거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2번 tutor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가정교사입니다. Private teacher가 되겠죠. 부잣집 사람들은요, 자식을 위해서 개인 가정교사를 좋다. 옛날부터 좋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정교사로 갔더니 돈을 얼마 안 줘요. 아주 투덜 투덜거리는 가정교사를 연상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typical입니다. 전형적인 어떤 타입이죠. A 타입, B 타입. 타입에다가 cal 하는 형용사 어미를 붙인 것이죠. 그래서 typical이 아니고 typical 이렇게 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전형적인 그런 뜻이 됩니다. 다음 단어 next word는요, tyrant입니다. Tyrant. 어린 독재자가 막 폭정을 해요. 마구 독재를 하고요. 자기 마음대로 정치를 하니까 그 엄마가 있죠. 섭정 어머니가 야, 좀 살살해 하고 tyrant. 야, 성질 좀 죽여라. tyrant. 이렇게 한번 기억해 보시죠. Next word는 뭐냐? Ultimate입니다. Ultimate. 자, 목표 정상 지점까지 다 와갑니다. 사람들이 지치려고 합니다. 자, 목표에 얼추 미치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주 최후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런 뜻으로 한번 기억해 보시죠. 다음 단어는요, ultraviolet입니다. Ultraviolet. Ultra 하는 것은요, 바깥의 그런 뜻도 있고 보다 뛰어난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violet이 바로 보라색이거든요. 보라색 바깥쪽, 그러니까 자외선이 됩니다.
그 다음 단어를 한번 보실까요? 자, unanimous가 나왔습니다. Unanimous. 독재자들이요, 어떤 법률안을 촥 이렇게 국회에 던지니까 꼬봉 국회의원들이요, 아무런 반대 없이 쫙 찬성 100%를 해주어 통과시키니까 독재자 왈 유난히 멋있어, 유난히 멋있어 이렇게 했다고 하는군요. Next word 보겠습니다. Undergo가 있습니다. 쉽죠? Under 아래로 go 간다. 다리 밑은 그냥 직접 걸어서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겪다 또는 고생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단어 합성어예요. Underestimate, underestimate, under 아래, estimate 평가하다, 아래로 평가하다. 이것은 바로 과소평가하다가 되겠어요. 과대평가 over 하면 됩니다. overestimate라고 하면 되죠. 자, 그 다음에는요. Undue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할 때 unduly 이런 표현도 있는데요. Due가 원래 적당하게 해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un 아니니까요. 과도하다, 지나치다 그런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 실업으로 상당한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요. Unemployment가 있어요. Un 아닌, employment 고용. 그래서 실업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로 가보겠습니다. Unique. 독특하다. 나에겐 당신 독특해. you니까 unique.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Next word는요, universe예요. uni 하나, verse는요, 돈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전체가 하나로 돈다, 우주가 되겠어요. 다른 표현도 있죠. Cosmos. 코스모스가 아니고 cosmos가 있습니다. 다음 단어 update 쉽죠. 데이트를 밀어 올려서 가장 최신으로 만든다. Up to date 해도 되고요. Update 해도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이것은 역시 합성어인데요. 강조가 되겠어요. Up, 위로, right, 올바르게 해서 수직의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평평하다는 flat이라는 표현을 쓰면 되겠어요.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Upset입니다. Upset 쉽죠? 위로 설치하니까 무너지겠죠? 그래서 upset가 무너지다, 뒤집다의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Next word는요, urban인데요. 촌놈이 도시에 갔더니 도시의 불빛이 날 urban 죽이네. 그래서 urban 죽인다. 역시 도시의 문화 생활, 문화 인프라가 더욱더 훌륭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Next word는 urchin인데요. urchin. 개구쟁이 아들이 아빠의 턱을 친다. 턱을 친다. urchin. urchin 놈이네요. 자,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Urgent입니다. Urgent. Urgent죠. 자, 옛날 왕조 시대에 옆에서 침략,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urgent 회의가, 어전회의가 열려야 합니다. 어전회의는 긴급 상황을 다루게 됩니다. 다음 단어 urinate, urinate. 오줌을 누다 그런 뜻이죠. 상대를 붙잡아서 눕히고 오줌을 누워서 urine한다. 그래서 오줌을 누워 urine했다, urinate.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는요, utensil입니다. utensil. 이것은 바로 가재도구, 집에 쓸 수 있는 간단한 기구들을 utensil이라고 합니다. 아빠, 그거 어때요? 오늘 사온 그 도구 괜찮아요? Utensil. 아, 너희들 튼튼한 거야. Utensil. 아주 튼튼하다, 튼실하다. Utensil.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다음 단어입니다. Utmost입니다. Utmost, 최고. 그래서 극도의, 최상의 그런 뜻이 됩니다. 다음 단어 보시겠습니다. Utter, utter 하는 것은요, 말하다 또는 완전하다 그런 뜻인데, 어떠니? 말해봐, 어떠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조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ampire, 흡혈귀죠. 뱀이 fire, 불을 막 뿜으면서 흡혈귀처럼 활동합니다. 그럴 때 vampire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Vanguard, 선봉대죠. 그래서 어떠한 부대에서요, 선봉대가 돼서 뻥 가다. 명령만 떨어지면 뻥 하고 갑니다. 그래서 vanguard, vanguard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vanity입니다. Vanity. 내 친구가 있었어요. 여고 같이 다닌 친구인데요. 재벌가에 며느리로 들어가더니 허영심 때문에 vanity, 마음씨 vanity, vanity가 되었습니다. 자, 그 <clears throat> 다음 단어로 가보시죠. Vehicle이 나와 있는데 vehicle 하는 것은요, 우리 차량, 운반 수단을 vehicle이라고 합니다. 우리 도로에 보면요, 차량, 뭐 트럭 이런 게 문만 내다보면 vehicle, vehicle을 약간 vehicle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 단어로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Venture 기업 들어보셨죠? Venture. 그것은 모험이라는 뜻입니다. 모험 기업을 하려면 초심을 venture, venture, venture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다음 단어를 보시죠. Versatile이 나왔네요. Versatile. 다재다능하다. Versatile. 자, 이 다증한, 아주 다재다능한 운동선수가 바로 철인 5종 경기인데요. 벌써 뛸 준비하고 있네. Versatile. 아주 다재다능해서 벌써 뛰려고 하고 있습니다.
Next word는요, verse입니다. Verse. 시를 그냥 천재가 착상이 떠오르자 벌써 끝내버려요. 그래서 verse입니다. 산문은 여러 가지 풀어서 쓴다고 해서 prose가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Vertical. 우리 커튼같이 수직으로 내리는 것을 우리가 vertical이라고 하지요. 수직 기둥으로 하면 무게를 잘 vertical, vertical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는요, vessel입니다. Vessel. 큰 그릇이나 선박, 배를 vessel이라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님, 내 큰 배가 있는데요. 배로 쓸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하세요. Vessel 일 있어요. 내 배 있어요. 그렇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입니다. Veteran, 베테랑이죠. 퇴역 군인 이런 뜻인데요. 역시 배에 털이 나 있네요. 베테랑 사람들이죠. 아니면 그냥 베테랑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발음은 veteran 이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는요, 수의사인데요. 수의사는 동물을 이렇게 다루다 보니까요, 배털이 나요. Veterinarian, 배털이 나려고 하네요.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를 보시죠. <clears throat> Victim이 있네요. Victim. 큰 팀의, 바르셀로나 같은 큰 팀의 희생이 되죠. 작은 팀은 항상 희생이 됩니다. Victim의 제물이 될 수 있다. Victim 이렇게 한번 기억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vigor입니다. Vigor. 우리 가수 B가 있는데요. 이 가수 B의 상징성은 바로 아주 활기찬 힘, 그런 거죠. 그래서 가수 V가 무엇을 보여주느냐? 힘을 보인다 해서 vigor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 violent입니다. Violent. 아주 격렬한 군인들이 vi에 막 올라요. Violent. Vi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Visible이 나왔어요. Vision은 눈을 뜻하고 able 하는 것은 able, able은 할 수 있는. 그래서 볼 수 있는은 visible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Vivid가 나와 있어요. 눈에 눈물이 있었는데요. 싹 vivid. 눈을 vivid. 비비고 나니 아주 생생하게 광경을 볼 수 있군요. Vocabulary, voca라는 것은요, 우리 vocal, 음성이 되겠고요. Blah blah 한다 해서 vocabulary, 어휘가 되고, 또는 vocabulary, vocabulary, 단어를 그냥 vocabulary 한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vocation입니다. Voc는 부른다. 그래서 하늘의 부름을 받은 천직이다, 직업이다, 그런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 단어는요, vogue. 자, 유행을 잘 보고 따라가자. vogue가 되었습니다. 다음 단어 volatile. 휘발유가 빨리 기화되어서 빨리 튀려한다. volatile. 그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Volley죠. Volley. Volley kick 또는 테니스 volley죠. 공이 땅에 튀기 전에 volley 처리한다. Volley. 그래서 volley가 되었습니다. Volunteer. 지원자들은 volunteer와 일로 volunteer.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Voyage. 항해. 저 배가 항해하는 모습이 voyage. 다음 단어 vulgar. 천하다, 저속하다. 사람들이 벌거벗었다. 아하, 이거 참 미개하구나. 천하구나. Vulnerable 하는 단어가 있어요. 피부가 취약하다. 그렇다면 약을 vulnerable, vulnerable. 취약한 피부를 보호하자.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Wail? 개가 울부짖는데 왜일까? 무슨 이유지? 왜일까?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Warehouse입니다. Software 할 때 ware는 물건, house는요 집입니다. 창고를 warehouse라고 합니다. 다음 단어 warrant. 영장, 구속영장 또는 보증서인데요. 너 당장 warrant, 오란다. 이 영장을 보니 너 당장 법원으로 warrant, 오란다. 다음 단어 warrior, 전사입니다. <clears throat> warrior, war, 전쟁이여 날 부르도다. warrior, 그렇게 해서 전사들은 전쟁을 좋아합니다. 다음 단어는 waterfall, 물이 떨어지니까 <clears throat> 폭포가 됩니다. 다음 단어입니다. wealth, 재산을 well, 잘 써라. 아니면 거지가 된다. 그 다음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welfare가 나와 있네요. well, 정말 well-being 할 때 well, 좋다. fair, welfare, fair는 요금이죠. 그 다음에 welfare, 주름살 잘 펴서 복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젊게 살아보자. well-being 같은 뜻입니다. 잘 being 존재한다. 복지 안녕 그런 뜻이 되죠. 다음 단어 whirl. 소용돌이가 훨훨 이렇게 소리를 내고 새가 훨훨 날면서 이렇게 돌고 있다. 그래서 선회하다 또는 소용돌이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wholesale입니다. whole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뭉퉁거려 sale, 판매 또는 장사, 그래서 도매상이 되겠습니다. 소매상은 retailer라고 하죠. 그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wicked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사악한 악마를 만났을 때 위기다. 아주 위기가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요, widespread, wide 넓은, spread 퍼진, 널리 퍼진이 되겠죠.
자, 다음 단어 willow 보겠습니다. 버드나무가 아무리 위로 가라고 해도 자꾸 아래로 처지고 있습니다. 위로 갈래? 아이고 안 되겠다. 그래서 버드나무입니다. 다음 단어는 windmill, 바람에 의해서 돌아가는 mill, 방앗간, 풍차가 windmill이 되겠어요. 다음 단어를 보겠습니다. Withdraw가 남았어요. With 이 뜻은요, back, 뒤쪽이라는 뜻이고 draw, 땡긴다. 따라서 후퇴가 됩니다. Withdraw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 wither, 옥수수 밭인데요. 가뭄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쪽이 더 시듭니다. 아래쪽은 뿌리와 가깝잖아요. 그래서 wither, 위가 더 시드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까와 비슷한 단어 withstand를 보겠습니다. With는 아까 뒤로 또는 반대 그런 뜻이 되고요. Stand는 섰습니다. 반대로 한 거, 버티다의 뜻이 되겠어요. 저항하다의 뜻이 됩니다. Withstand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어는요, witness입니다. 목격자죠. 그 목격자를 잘 봤니? 예, 봤습니다. Witness? 아랫니는 모르겠고 witness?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 단어 보시죠. Workforce입니다. Work, 업무, force, 힘, 노동력이 됩니다. 다음 단어로 가겠습니다. Wound, 부상을 입어서 운다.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죠. 다음 단어 wretched입니다. Wretched. 갈 데 오갈 데 없는 사람이 하룻밤 재워주세요 하는데 놀부가 매정하게 내칩니다. 저리 꺼져 항부. Wretched, 내치다. 아주 비참한 상황입니다. Wriggle, 속이 니글거린다. 속이 꿈틀거린다. 다음 단어를 보시죠. <clears throat> Xylophone입니다. Xylophone이 xylophone, 소리 질러. 그렇게 해서 xylophone이 실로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어 yeast입니다. yeast 효모인데요. 빵이 어떻게 이렇게 부풀었지요? 효모가 yeast 안에 yeast. 그래서 yeast 하면 효모가 되겠습니다. Yield, 이것은 수확하다 그런 뜻인데요. 황금 물결이 쫙 가을 들녘에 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추수 때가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yoke가 있네요. 멍에 족쇄입니다. 우리가 욕 본다라고 했죠. 수레를 끈 소에게 욕 본다, yoke. 그러나 멍에를 풀어줄 순 없구나. 다음 단어는 zeal, 자기 일이죠. zeal에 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단어 zoology, zoo, 동물은 ology, 학문이 되죠. 그래서 zoology 하면 동물학이고요. botany, 밭을 튼다 해서 식물학이 되겠습니다. Zoom이란 단어가 나왔네요. 웅 소리를 내고 갑작스럽게 당긴다. 그래서 줌 카메라가 확 당겨 줍니다. 해서 줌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파란만장했던 토익 연상 영단어 학원 17강 모두 종결하겠습니다. 큰 사고 없이 마무리하게 된 것을 개인적으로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매불망 자나깨나 국민 여러분의 영어 실력 향상 그리고 영어 소통에 배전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의 가호와 가정의 안녕 그리고 건강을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엔터 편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